네, 총무 보고 하겠습니다. 아, 아, 여러분들 유인물에 보시면요, 그 오십이 회기 뉴욕, 어, 목사 이 차 실행위원, 어, 총무 보고가 있습니다. 아, 이 도표로 만들어 놨는데요. 어, 좀 이렇게 굵은 글씨로 되어 있는 거는 이미, 어, 행사를 진행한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그 밑에 것은 이제 우리가 계속 해야 될 행사들입니다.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삼월 십구일 날 일, 어, 일 차, 어, 실행위원 모임이 있었고요. 사월 구일 날 은퇴 원로 목사 초청 위로 모임이 센트럴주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삼일 날 오 개주 미 동부 한인 목사회 체육대회가 있었고, 어, 그리고, 어, 칠월 이일 우리 커닝햄에서 야외 친교가 있었습니다. 어, 팔월 칠일 광복 칠십구 주년 감사 예배가, 어, 원로 성직자회와 공동으로 주최되었고, 어, 그리고 구월 십칠일 미자립교회, 어, 목회자 가정 후원, 어, 샘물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북한 선교 세미나가 만나교회에서 구월 이십삼일 날 있었고, 오늘 시월 일일 이 차 실행위원 모임을, 어, 동원교회에서, 어, 갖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어, 총무 보고, 어, 드리겠습니다.